그 당시에 벌써 너무 일찍 철이 들어가지고 내가 뭐하고 살아야 되나 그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 내가 돈을 많이 벌었다고 생각을 해봐도 그게 내 삶이 아닌 것 같고, 또 명예를 많이 얻어서 산다고 해도 그게 내 인생이 아닌 것 같고, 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그런 가치들을 전부 다 대비를 해봐도 의미가 없어요.
음.
내가 뭐 때문에 살지 하는 그런 삶의 가장 큰 문제에 봉착을 해가지고, 아, 내가 찾고 있던 것이 여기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확 들어가지고 부모한테 이제 얘기하고 말려도 그냥 출가를 했어요.
음. 아. 음. 네.
해인사 강원에 가서 수료를 하고 바로 이제 그 선원을 갔죠.
출가 이후에 행자 생활은 어디서 하셨나요?
행자생활은 봉선사.
아, 봉선사에서.
저는 그 당시에 이제 나름대로 발심을 했기 때문에 구도의 삶이 나의 최적의 그 삶이다.
네.
그렇게 이제 그 나름대로 발심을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힘든 걸 한 번도 못 느꼈어요.
아, 그래요.
강원에 있으면 그 늘 편지 드리고 또 방학 때문에 올라와서 인사드리고 그렇게 했는데, 마침 은사 스님 계시는 곳이 새로 불사하느냐고 은사 스님이 가실 데가 없으신 거예요.
네.
그래서 전부 다들 날 보고 이제 모셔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 은사 스님이 그때 선원에 이제 다니면서 우리 은사 스님이 절 쫓아내더라고요.
아,
자네는 출가를
옛날 생각이 나시니까 또 마음이.
수행하러 온 출가한 사람이 그게 무슨 소리야. 가서 수행을 해라. 그 당시에 제가 굉장히 감동을 받았어요.
네.
강원 졸업하고 그때 강원에 같이 살던 도반 중에 하나가 전강스님, 송담스님을 모시던 스님이 우리 반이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만 해도 이제 우리 글 공부하면서, 강원 공부하면서 이제 사집이라는 걸 보게 되는데, 거기 그 선어록이 주로 배워요. 거기에 보면 이제 그 수행하는 데는 세 가지가 중요하다. 우리 달마 스님의 말씀인데, 그 달마 스님의 혈맥론에 보면은 첫째는 스승이고, 그 둘째는 도반이고, 셋째는 환경이다.
네.
이렇게 이제 그 말씀을 하세요. 근데 지금까지도 똑같이 선식들이 똑같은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스승을 찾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이렇게 찾는데, 그 스님께서 전강스님, 송담스님을 3년 모시던 분이기 때문에 그 분의 이야기를 자세히 해줬어요.
음.
그래서 이제 강원 졸업하자마자 갔더니 이제 마침 전강스님 돌아가시고, 강원에 있을 때 돌아가시고, 그 제자 우리 송담 스님이 이제 거기 원장을 하시면서 그 후후건도를 지도를 하셨어요.
어. 네.
그래서 가서 이제 그 법문도 들어보고, 내가 믿을 분인지, 내가 평생을 의지할 선지식인지 그 들어보고, 직접 가서 살아보고, 그래가지고 이제 결정을 해서, 아, 이분은 내가 평생 스승으로 모실 분이다 라는 것을 확신을 하고, 그때부터 이제 그 용화사에서 주로 많이 살고, 제방 다니면서 또 가끔 와서 용화사 살고 또 나가서 살고, 이렇게 평생 그렇게 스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살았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고등학교 시절 의정부에서 목포까지 무전여행을 한 의정 스님은 옛 성현들의 삶에서 자신의 삶을 반추해보고 그 과정에서 불교와 첫 인연이 되었다고 합니다. 불교를 접한 후, 아, 내가 찾고 있던 것이 여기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단박에 남양주 봉선사로 출가했는데 그때가 스님 나이 24살 때였다고 합니다. 이후 해인사 강원을 마치고 인천 용화사에서 송담 스님을 모시고 본격적인 선수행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은사 스님이신 봉선사 운경 스님은 어떤 분이신지 궁금합니다.
자비의 화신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원력의 화신이라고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분은 강원을 젊어서 이렇게 16살 출가를 하셔가지고 강원도 졸업하시고, 그리고 선원에 가서 10년을 공부를 하세요.
아.
그러다가 그 당시에 이제 일본 일정 때니까 3.1운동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겪으면서 선원 다니면서 독립단에 이렇게 가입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젊었을 때부터 독립운동을 하셨어요.
네. 아.
그래가지고 이제 저기 흑룡사라는 곳에 포천의 흑룡사라는 절 주지를 하면서 마침 우리 은사 스님이 박한영 씨가 하는 조선공산당이라고 하는 단체에 들어가서 이제 독립운동을 하셨어요.
네.
근데 이제 그 뒷산에 거기 굉장히 깊은 곳인데요. 뒷산에 서울대학 의과대학생들이 학도병이 돼가지고 와서 그 훈련도 받고 가고 그랬어요.
네.
서울대학교 이제 학생들이 앞으로 독립이 되면은 수권단체를 만들어야 된다 해가지고 그래서 거기 와서 훈련을 주로 많이 했는데 학생들이 무슨 뭐 뒷바라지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 단체한테 아마 독립단체한테 이렇게 그 의뢰를 했던 모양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책임지고 식량이라든지 그 보급품 같은 걸 이렇게 그 대주고, 그래 한 1년 6개월 하다가 거기서 그게 발각이 됐어요. 일본 경찰들한테.
아.
그래서 소탕이 됐어요. 다 소탕이 돼버리고 많은 사람이 죽고 많이 그 감옥에 가고. 그 우리 스님도 이제 그때 잡혀가지고 그 독립되는 해 정월달에 잡혔어요.
네.
잡혀가지고 서대문 경찰서 가서 8개월 동안 모진 고문을 다 받았대요.
아유.
평생 허리를 못 쓰셨어요.
네.
하도 고문을 많이 받아가지고 그런 삶을 사셨어요. 그래도 원력이 있으셔서 봉선사 그때 6.25 때 다 불타버린 절에 가서 그걸 복원을 하시고 운호 스님을 교구장으로 이렇게 모셔서 다시 봉선을 추모하는데 그 주역 역할을 하세요.
네. 네.
그렇게 해놓고는 이제 지어놓고는 법당까지 다 지어놓고는 교구본사 만들어주고, 그리고 당신은 의정부에 나가서 포교당을 하나 해가지고 군포교에, 학생 포교, 군포교에 일생을 보내셨어요.
네.
포교당에서 거기서 유치원생부터 초등학생에서부터 불교 학생을 만들어가지고 중학생, 고등학교 걔네들을 한 20, 30년 키워요.
네.
그 의정부 불교가 굉장히 이 젊은 사람들이 잘 활성화됐었어요. 전국에서도.
네.
그리고 또 군포교, 그 전방에 있는 군에 거기에 위문도 가시고 또 이렇게 그 수계식도 늘 해주시고 그런 일을 최초로 하셨어요.
네. 아.
그러니까 군포교의 대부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젊어서 이렇게 수행도 하시고 뭐 그렇게 했어도 마지막 원력을 그렇게 포교에, 청년 포교, 군인 포교에 일생을 보내셨어요.
아, 그러셨군요.
예. 그래서 이제 봉선사에서 나중에 조실로 모시고 주지로도 한번 모시고, 요주 인물이기 때문에 주지 한번 못했어요.
네. 아, 그러셨겠어요.
근데 80이 넘어서 그게 풀렸어.
네.
그래서 90에 주지를, 본사 주지를 하셨습니다.
네, 아유.
한이 있으셔서 이제 상자들이 이렇게 모셔서 주지를 한번 하게 해드리고, 또 조실이면서 주지를 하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거기 봉선사에서 돌아가셨죠.
아, 네. 은사 스님의 가르침 중에 지금까지도 가슴에 새기고 있는 그런 가르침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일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스님 저한테 늘 그 안심여해하고 입지여산하라 하는 말을 하셨어요.
네.
뭐냐면 마음을 편하게 먹기를 바다처럼 하고 뜻 세우기를 큰 산과 같이 세워라. 원력을 세워라. 그렇게 이제 늘 가르쳐 주셨어요.
네. 아, 강원을 졸업하시고 인천에 계시는 송담 스님께 방부를 드렸다 들었습니다.
예.
송담 스님은 어떤 분인지도 궁금합니다.
송담 스님은 이제 전강 스님 제자인데요. 경허 스님, 그 다음에 이제 만공 스님, 만공 스님 밑에 이제 전강 스님, 전강 스님 밑에 이제 송담 스님, 이렇게 이제 법을 이렇게 이제 그래서 그 송담 스님은 그 옛날 일정 때 이제 그 묵조선이란 책을 보고 감명받아가지고 이제 학생 때, 고등학교 학생 때 선원에 와서 방학 때 와서 수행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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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전강 스님은 간화선하시고 송담 스님은 묵조선이란 일본에서 유행하는 일본 책을 보고 그걸 하다가 그 전강 스님한테 설득을 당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제자가 돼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아주 좀 두 분이 아주 각별한 인연이 있는데, 그 6.25 때 막 전쟁통에 얼마나 힘들겠어요.
네.
근데 그 이 전강 스님이 학구방 가게집을 하시고 절에 살 수 없으니까 다 불타버리고 막 포교 오고 이러니까 광주 그 밑에다가 시골 조그만 도시에다가 학구방 하나 해놓고 물건 팔면서 송담스님 뒷방에서 공부하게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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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들보다 더한 거지. 그리고 그 묵언하고 10년 동안 묵언하고 뒷방에서 공부하게 하고 밤에는 올라가서 법문해주고 그렇게 키웠어요.
네. 네.
아주, 아주 각별한 분이에요.
네. 네.
평상시에도 과묵하시고 우리 불교의 중도를 잘 지키는 분이세요.
네.
생활이 아주 여법하고 법다우시고
네. 네.
아주 언어나 행동이나 생각이나가 아주 오리지널 납자의 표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송담 스님께 받은 화두가 판치생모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 판치생모라는 것은 다른 분들 잘 안 쓰시는 그 화두인데 그분이 이제 판치생모로 깨달으셨어요.
네. 네.
그래서 제자들한테 그 판치생모 화두를 주시곤 해요. 그러니까 판자의 이빨에 털이 났는지라 전혀 해설이 되지 않는 그런 부분이죠.
네, 네.
아니, 판때기에 무슨 이빨이 있고 이빨이 있으면 무슨 털이 나겠어요.
네.
근데 그거를 이제 전강스님께서 당신이 무자화시라 하다가 문득 깨달을 때 판치생모를 가지고 깨달으셨어요.
네.
근데 이 화두가 인간을 의심을 일으키게 해가지고 무념으로 만드는 거야.
네.
이 인간의 마음을 비운다고 그러죠.
네.
머릿속에, 우리 그 머릿속에 망상과 집착이 다 사라져야지 그걸 비운 거라고 그래요. 그 비워졌을 때 비로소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고 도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 빈병이라고 하면 물병이 있고 빈병이 있죠. 물이 있으면 물이 차 있는 것 같아 물병이라고 그러고, 물을 다 쏟아버리면 그걸 빈병이라고 그래요.
네. 네.
우리 머리도 마찬가지로 물이 들어있는 것은 잡념망상에 꽉 들어있는 거예요.
네.
그것이 없어서 머리를 비워야지 빈병이 되듯이 우리가 마음이 비워지는 거예요.
네.
그 마음을 비우게 해야지만 우리가 무심이 돼서 무심합도문이라고 해가지고 무심이 돼야지만 도에 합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근데 그 방법 가운데 화두가 가장 강력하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화두가 필요한 거예요.
네.
의정 스님은 해인사 강원을 졸업하고 송담 스님께 방부를 드렸는데 그때 받은 화두가 판치생모라고 합니다. 의정 스님은 여기서 깨닫지 못하면 죽어야지 하는 심정으로 용맹정진을 계속했는데 그러다 불시에 상기병을 앓게 되었다고 합니다. 피를 토하고 쓰러져 병원에 갔더니 스님의 몸은 이미 위암 4기 상태였고 절을 떠나 전남 장흥 땅에 작은 집을 마련해 직접 차밭과 채소를 가꾸며 살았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상기병을 관법으로 다스리는 방편서인 백은선사의 야선환화를 보면서 몸을 회복했고 화두도 성성해져 갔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이판사판에서 그 경계도 잘 나누어져서 이 사찰의 공사가 아주 분명히 잘 돌아갔다고 들었습니다. 출가 수행자는 어떻게 사는 것이 올바른 삶일까요?
출가 수행자는 첫째 수행을 해야 됩니다.
네.
보통 칠정이라고 하는데 인간에 대한 감정의 동물인데 희, 노, 애, 락, 애, 오, 욕이라고 칠정이 있어요.
네.
사람은 수행이 안 되면 그 칠정을 극복을 못해요.
네.
그러니까 기쁨은 기쁘고 화나고 슬프고 즐겁고 또 좋아하고 싫어하고 또 욕심내고 이것이 통제가 안 됩니다. 수행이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출가했어도 권력에 탐착을 하게 되고 그 물질에 탐착하게 되고 돈에 탐착을 하게 되고 그래서 종교가 어지러운 거예요. 옛날에 그 총림에서는 이판사판이라는 것이 다 수행자예요. 여기 청산 백운이 보이죠? 이렇게 앉으면은 여기 오래 사는, 절에 오래 사는 사람들이 청산 쪽에 앉아요.
네.
또 여기 한두 철, 1년, 2년 사는 사람들은 백운 쪽에 그 백운같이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살아요.
아. 네.
그래서 그거를 소임을 영원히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바꿨어요, 이렇게. 바꿨어요.
네.
다 수행의 마음으로 절일도 다 하고, 또 전부 다 살림살이를 다 드러내고, 공동으로 하니까 아무 문제가 없는데 요즘은 그게 안 되거든요. 수행을 안 하니까 그런 감정을, 욕심을 버리지 못해가지고 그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진정 정말 우리 불교가 다시 융성하려면은 그런 옛 총림 체제로 출가한 사람은 누구든지 수행을 하게 하고 거기에 따라서 이 소임은 돌아가면서 이렇게 보는, 그래야지만 가장 이상적인 이 승가가 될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스님께서 가슴에 새기고 계신 조사 어록이나 경전구절 하나 있으면 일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명월위처 겸위우하고 명호를 촛불로 삼고
네.
벗을 삼으며 명호를 백운 포석 인작병이다.
음, 음,
백운은 산중에 사니까 자복으로 삼고 병풍을 삼는다.
음. 아,
유호 백운명을 이위커니 내가 선을 하면서 차를 마시는 이 자리에 초대하는 벗은 백운과 명월 두 벗이다.
아,
도인자상 최인승이로구나. 수도하는 사람의 이 자리가 이 선과 차와 자연이 어우러진 이 자리야말로 가장 수승한 자리다 라고 하는 그 선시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저도 이제 늘 이 좋은 환경에서 늘 자연과 더불어서 선과 차와 자연을 어우르는 그런 실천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긴 시간 정말 귀하고 소중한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 현대 문명은 인간의 본성이 상실된 절름발이 문명이다. 이원화 사상의 한계에서 불교의 일원화 사상으로 그것만이 인류를 구원할 수 있다. 그러기에 간화선에서 희망을 찾고 또 세계화하고자 애쓰시는 의정 큰 스님. 망상과 집착이 사라졌을 때 비로소 깨달을 수 있고 도를 볼 수 있다며 지금도 초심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계시는 의정 큰 스님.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무수지수 요익 중생. 한눈 파는 일을 멈추는 것. 닦음이 없는 닦음이 무수지수이고 중생을 두루두루 이익되게 하는 것이 요익 중생이며 이것이 진정한 출가자의 모습이라고 말입니다. 저는 김산옥이었습니다.